사랑하는 STUDIAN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박사입니다. 오늘은 스터디언의 영상이 3개가 올라갔어요. 다 굉장히 좋은 영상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영상을 안 찍으려고 그랬어요. 왜냐면은 저희가 영상을 하나 찍고 이렇게 만드는데 굉장한 시간과 에너지와 노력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정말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3개 정도 올라가면 저는 마음이 꽉 차고, 특히 6시에 올라간 세 번째 영상은 동기부여 영상이라서 너무 좋아요. 정말 우리의 자랑이죠. 너무 좋습니다. 꼭 보세요. 그래서 저는 안 올려야지 하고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왜냐면은 제가 일이 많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나면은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딴 거에만 집중해도 되겠다, 너무 좋은 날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오늘 이야기가 머릿속에서 콘티가 완성이 되니까 머리는 찍지 말자는데 몸이 스튜디오로 이렇게 들어오고 있어요. 자동으로. 뭐에 홀린 듯 불가항력이에요. 그래서 왜 그러냐? 오늘은 여러분 실화입니다. 실화. 어떤 실화? 제 이야기입니다. 사실 저희가 뭔가를 읽고 논리적으로 말하는 거는 상대적으로 쉬워요. 근데 제가 뭔가를 실천을 하고 여러분이랑 그 결과를 나누는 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면 시간이 걸리니까. 오늘 이야기는 거의 한 달 걸린 이야기예요. 거의 한 달. 그래서 생각보다 이게 시간을 많이 쓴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어떤 이야기냐? 제가 이제 썸네일에 하루 5분만, 5분은 여러분 절대 긴 시간 아니에요. 하루 5분만 시간을 내십시오. 하루 5분만 투자하시면은 어떻게? 30일만 연속으로, 제가 볼 때 30일은 하셔야 돼요. 30일 연속으로 하시면은 안 건강해질 수가 없습니다. 진짜 안 건강해질 방법이 없어요. 무조건 건강해져요. 100%입니다. 진짜예요. 오늘 관련해서 너무 좋은 데이터가 두 개가 있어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랑 이야기를 빨리 나누고 싶은 건데, 건강 얘기랑 인생 얘기랑 다 이어집니다. 눈치 빠른 스터디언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은 눈치를 채셨죠. 계단 오르기. 이거는 진짜 무적이에요. 왜냐면은 우리가 뭐 안 올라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뭐 거의 무조건 이렇게 몇 층을 올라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하루 이렇게 살다 보면은. 근데 이 좋은 거를 생각보다 안 해요. 당연히 해야 되는 거에서 우리가 건강을 쟁취할 수가 있는데 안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뭐라고 써놨죠? 너무 안타깝지만 일단 50%만 성공합니다. 이것도 제가 되게 순화해서 말한 거예요. 제가 사실은 다음 나올 데이터를 보면서 여러분 인생에서 일단은 50%는 100% 실패합니다. 이렇게 쓰고 싶었어요. 근데 그건 너무 또 극단적이고 희망을 자꾸 얘기하는 게 좋으니까 긍정적으로 썼는데, 어떤 데이터냐? 여러분 이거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어디서 발표하고 싶으면은 출처, 이거 신박사TV 커뮤니티에 가면 있거든요. 출처 신박사TV 커뮤니티에서 여러분들 이거 발표 자료로 쓰세요. 이만한 좋은 데이터가 없어요.
왜냐면은 제가 예전에 그냥 계단 오르기 <clears throat> 좋냐 나쁘냐 하고 많은 분들한테 여쭤봤어요. 그러니까 무려 1600명이나 투표를 해주셨죠. 그때 한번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93%가 좋다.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근데 계단 오르기는 여러분들이 뭔가 이렇게 내려가는 건 나쁘고 건강에 안 좋을 수도 있고 그것도 좋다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는 저는 무릎에 무리가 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 계단 오르기는 전문의도 되게 강추하는 운동이고 이게 다큐가 한 편 있을 정도예요. 생로병사인가? 계단 오르기만 1시간 동안 이야기한 다큐가 있을 정도예요. 그냥 무적입니다. 그래서 93%가 제가 좋다고 혼자 떠드는 게 아니라 우리가 좋다라고 합의를 봤어요. 그렇죠? 93% 무려. 다음에 이렇게 질문할 줄 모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질문에 여러분 답이 있는 거예요. 저는 이제 신박사 TV는 뭐랄까 우리 모두를 위해서 이런 설문조사를 앞으로도 많이 할 거예요. 어떻죠, 여러분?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주제를 던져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 답이 나와버렸어요. 계단 오르기가 좋다라고 1600명이 93%나 투표를 했으니까 거의 1500명이 좋다고 한 건데, 요거는 그거보다 이제 조금 덜 투표하셨지만, 그다음에 이게 표본이 100% 매칭이 된다는 건 없지만 이게 뭐 거의 무리 없이 이게 뭐 이 퍼센트가 모두에게 적용된다고 봐도 문제는 없죠, 사실. 그쵸? 심지어 반이 안 돼요. 하고 있다는 사람이 47%. 그럼 여기다가 곱하면은 40% 정도 되겠죠? <clears throat> 계단 오르기가 좋고 그걸 하고 있다는 사람은 40% 정도밖에 안 되겠죠. 그냥 40%만 그냥 뭐라 그럴까? 인생을 효과적으로 사는 거예요. 그 다음에 건강하게 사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이거를 만약에 계단 오르기 하고 있다, 이거를 30일 연속 하고 있다, 그러면은 몇 프로가 대답했을까요? 10%일 겁니다. 10%. 추정이에요, 추정. 나중에 한번 해봐야겠네요. 안 해볼 이유가 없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10% 미만만이 매일같이 계단을 오르고 있는 거예요. 왜? 이런 영상 보면은, 이런 영상을 계속 찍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하다가 의지가 꺼져요. 그거는 되게 자연스러운 겁니다. 너무 자책하실 필요 없어요. 그 다음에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편견을 깨드릴 거예요. 나는 30층에 살고 있고 나는 25층에 살고 있어서 너무 높아서 못해. <clears throat> 왜냐면 6층 이 정도 되게 만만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10층만 넘어가도 되게 힘들거든요, 누구한테나. 그러면 여러분 굳이 25층을 다 올라갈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럼 23층에서 내려서 올라오세요. 그 다음부터 이제 늘려가는 거예요. 22, 21, 19 이렇게 늘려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되게 단순한 것 같은데 이 편견에 한번 프레임에 갇히면은 절대 못 벗어나옵니다. 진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프레임에 한번 갇히면. 그래서 어떻다? 여러분, 계단 오르기, 건강 이런 걸 떠나서 좋은 거를 실천을 안 한다? 성공할 방법이 없죠. 독서 좋은 거 실천 안 하잖아요. 그렇죠? 운동 좋은 거 실천 안 하잖아요. 칭찬하기 좋은 거 실천 안 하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좋은 걸 아는데 그냥 실천이 어려운 것 뿐이에요. 그래서 동기부여가 필요한 거고 주기적으로 이걸 리마인드해서 습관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죠. 근데 더 좋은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어떤 데이터냐?
제 진짜로 인바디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게 얼마 안 된 인바디죠? 어제죠, 어제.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게 제가 어제 이거 인바디를 찍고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오늘 영상을 안 찍을 수가 없더라고요. 어제 찍은 거. 제가 어제 오랜만에 PT를 하러 갔습니다. 그래서 그 가장 전이 작년 겨울이더라고요. <clears throat> 작년 겨울. 이동안 이제 인바디를 안 찍었고 PT를 못 갔죠. 왜 못 갔죠? 저는 여러분 1월 말에 큰 수술을 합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입원을 하고 수술 완치가 안 돼서 한 달 동안 운동을 못 했습니다. 한 달 동안 운동을 못 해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먹기만 먹고 몸이 나빠졌겠죠. 그쵸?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냐? 이게 수술 완치가 되고 이제 컨디션이 좋아진 다음부터 사실 2월 말부터 조금 했는데 3월 1일부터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는 마음으로 3월 1일부터 저도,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이정표 효과라니까요. 계단 오르기를 매일 하자라고 마음을 먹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운동은 딴 게 없어요. 걷기는 여러분 그게 크게 운동이 생각보다 많이 되진 않아요. 왜냐면은 그러니까 건강 유지, 그러니까 건강이 나빠지진 않겠죠. 걷기를 하는 분들은. 근데 여러분들이 더 건강해지고 싶다. 네, 걷기는 이렇게 건강이 유지되기보다는 이렇게 조금씩 줄어드는 정도. 그러니까 걷기를 안 하면 이렇게 훅 떨어지는데 그래도 걷기를 하면 이렇게 떨어지는 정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유지하거나 올리려면 어떻게 되냐? 중강도 운동을 해야 됩니다. 최소. 고강도 운동이나 중강도 운동을 짧게라도 해야 되는데 그게 뭐냐? 숨이 가쁜 운동. 쉽게 말하면은 계단 오르기가 여러분 짱이에요. 계단 오르기는 여러분이 좀 빨리 오르죠. 그럼 고강도 운동도 됩니다. 진짜 짱이에요. 짱. 이건 제 의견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냐 한번 보실까요? 체중이 87.5kg였어요. 저는 계단 오르기 밖에 안 했어요. 근데 87.1, 0.4kg 빠졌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서 너무 좋은 게 뭐냐? 계단 오르기를 했잖아요. 근골격근 양이 36.7kg였는데 그러니까 아파갖고 시름시름 앓기만 하면 어떻죠, 여러분? 근육도 같이 빠지죠. 그렇죠? 근데 근육량은 늘었습니다. 0.2kg. 이거는 운동을 해보시는 분들은 알아요. 살은 빼는 거는 생각보다 할만해요. 굶으면 되니까. 근데 어때요? 지방을 줄이면서 근육량을 올리는 거는 난이도가 높거든요. 다 아실 거예요. 그렇죠? 별거 아니어도 여러분, 저는 따로 시간을 내서 운동을 하지 못했고 수술 후유증으로 힘들어했어요. 그런 제가 어떻게 됐다? 딱 사실 저는 한 30일 정도 연속으로는 20일 정도 계단 오르기 한 거거든요. 근데 지방은 0.9나 빠졌어요. 0.9kg이나. 너무 좋지 않나요?
무조건 하셔야죠. 너무 좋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제가 이거 한 비결이 있죠. 비결이 뭐다? 이거 보여드리려고 사진도 찍었어요. 개발 세 발이지만. 무적은 저에게 무적 필살기 아이템은 이 PDS 다이어리입니다. 뭐 여러분 굳이 PDS일 필요는 없고 여러분만의 ritual을 적을 의식을 적을 그런 노트 좋은 게 하나 있으면 돼요. 66 챌린지 조만간 할 겁니다. 거기다 하면은 막 성공률 어마어마하게 높거든요. 저는 이거는 일종의 뭐랄까 도전 플랫폼, 뭐랄까 기록 플랫폼이라고 생각을 해요. 먼슬리를 잘 안 쓰게 되니까 제가 요거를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안 쓰는 분들도 꽤 있거든요. 그냥 데일리만 쓰시는 분들도. 그래서 위클리죠, 위클리. 그러니까 저는 이거를 한 칸 한 칸을 나만의 66 챌린지를 시작을 한 거예요. 나만의. 조만간 66 챌린지 또 시작합니다. 영어로도 하고 몇 달 있다가는 이제 되게 좋은 66 챌린지가 나와요. 그때 또 많이 참여해보세요. 그래서 여러분도 <clears throat> 각자만 이게 함께하면 솔직히 더 잘 되거든요. 함께하면 무조건 성공률이 올라가요. 근데 일단은 함께할 사람 못 모으면 저 혼자 한 거예요. 저 사실 66 챌린지 때 계단 오르기 하려다가 못 기다려서 한 거고 66 챌린지 때 여러분들이랑 계단 오르기 똑같이 할 거예요. 글씨의 개발 세 발이지만 사무실 계단, 저희가 이제 <clears throat> 일반 아파트로 따지면 13층 정도 됩니다. 올라가면 막 <gasps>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게 재밌는 거야. 그래서 사무실 계단 두 번, 사무실 계단 두 번. 저희 집이 난이도가 좀 높아요. 19층이라서. 거기다 주상복합이라서 일반으로 따지면 20층이에요. 이거 피만 나거든요. 19층 한번 올라가고 이날도 일부러 사무실에 나왔어요. 계단 올라가려고. 그 다음에 이제 이날부터 꽃을 피우기 시작하죠. 사무실 세 번 올라가는데 진짜 허벅지가 짱짱해집니다. 그 다음날 알백이더라고요, 확실히. 그래서 사무실 한 번. 그 다음에 여기 뭐라고 쓴 거야? 감기였지만, 아 진짜 글씨 너무 못 쓰네요. 부끄럽습니다. 사무실 한 번. 감기였지만 꾹 참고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감기였지만 사무실 한 번, 육교를 한 번 제가 두 번 건넜어요. 저기 백현 카페 거리 가느라고. 다 계단으로 갑니다. 감기였지만 사무실. 아직도 감기 기운이 있었지만 사무실. 여기는 엄마 집. 제가 엄마네 집에 뭐 가지러 갈 게 있었거든요. 엄마네 집이 또 19층이에요. 19층 한번 사무실 한번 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막 여기 뭐라고 적었었는데 지웠네요. 그 다음에 이제 사무실 두 번, 사무실 두 번, 또 사무실 세 번 하니까 기분이 좋아. 그 다음에 사무실 두 번, 저희 회사에 두 번. 회사가 6층. 그 다음에 사무실 한 번. 이날이 위기였어요. 이날이 까먹을 뻔했어요. 근데 습관이 드니까 제가 왜 0.5라고 적었냐면 회사 사무실. 회사 사무실은 이제 반밖에 안 되니까 0.5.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집을 한번 하고 이게 피만 납니다. 사무실 했고 오늘 사무실에 일반 상가까지 해서 오늘 한 두 번 정도 했어요. 오늘. 적어야 돼요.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이 뻔한 것 같죠? 안 된다니까요. 안 한다니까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왜 우리가 안 되냐? 성공을 못 하냐? 뻔한 걸 못 해서 그래요. 근데 그거를 성공 확률을 조금씩 조금씩 야구하듯이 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타격 폼 조금 바꾸고 투수 폼 조금 바꾸고 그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노력하면서 타율과 승률을 올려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뭔가 거대한 게 있겠지, 어마어마한 게 오겠지 하고 안 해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PDS 다이어리 진짜 강추하는 거예요. 너무 좋죠. 여기는 뭐 단톡방도 있고 단톡방에서 조금 조그만한 챌린지도 있고 이제 All of the Day도 있고, 응? 너무 좋은 게 많죠. 나는 이거 안 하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너무 좋아요. 전 진짜 강력 추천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 아니어도 돼요. 그 대신 저는 좀 그냥 노트 말고 좀 좋은 노트를 사셨으면 좋겠어요. 왜? 나의 소중한 기록을 적는 건데, 나의 소중한 기록을 적는 건데 그 대하는 마음가짐이 달라요. 막 사람들이 그래. 그 아무 공책이나 안 해요. 아무 공책 하면은. 저는 최소한 하드커버였으면 좋겠습니다. 안 한다니까요. 너덜너덜해지고 그 맛이 안 살아요. 그거는 어차피 뭐 개인 취향인데 PDS 다이어리 아니어도 좋으니까 좀 괜찮은 공책, 그러니까 좀 하드커버인 노트 이런 데다 적으셔서 여러분만의 좀, 왜냐면 왜 66 챌린지는 이거 PDS보다도 더 66일 오래 하겠어요? 그거에 맞춰진 막 스티커도 붙이는 맛이 얼마나 재밌는데요. 스티커 붙이는 맛에 하는 거 저도 해보니까 놀랐다니까. 스티커 붙이는 맛이 재밌어갖고 별거 아닌 것 같죠? 그거 누적되면 인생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뭐예요? 제가 정말로 운동을 따로 하지 않고 이날 PT는 간 날은 스트레칭만 했어요. 제가 아직도 회복이 많이 안 돼서 가동성만 늘려야겠다. 가동 범위만. 근데 우리 코치도 놀라더라고요. 아, 박사님 계단 오르기 진짜 열심히 하셨네요. 너무 좋은 거예요, 여러분. 계단 오르기. 계단 오르기 맞들리면 아주 재밌습니다. 오늘은 전 그래서 어떻게 올라왔냐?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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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올라왔는데 7층 하니까 되게 빨리 올라왔거든요. 그러니까 9층을 완주를 못 하겠더라고요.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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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스피드를. 그것보단 느렸나? 쿵짝 쿵짝인가? 아무튼 그러니까 이게 되게 재밌어요. 저는 그래서 나중에 목표가 뭐냐면은 이 계단 오르기의 달인이 돼서 저희 회사 이제 9층이라 그랬잖아요. 요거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올라오는 게 목표예요. 아, 그럼 내가 몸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됐구나. 내가 중강도 운동을 나름 거의 고강도에 가깝게 하면서 정말로 우리 인생에 지금 필요한 게 간헐적 고강도 중강도 운동인데 주기적이면서도 간헐적으로. 그러니까 뭐 맨날 안 해도 돼요. 일주일에 두세 번이라도 숨이 차는 운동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걷기가 되게 여러분 만족스럽잖아요. 생각보다 운동이 별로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다 같이 계단 오르자. 대한민국은 어떤, 저는 대한민국 시리즈 많죠. 독서하는 나라이다. 빡독하는 나라.
<laughs> 대한민국은 여러분 어떤 나라입니까? 빡독도 하면서 계단도 오르면서 칭찬도 하면서 맥락적 사고를 하는 나라입니다. 아무튼 대한민국은 이런 나라입니다. 그래서 고령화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라고 이렇게 웃으면서 여러분들이랑 오늘도 인생 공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았죠? 제가 여러분 이거 용기가 있어야 됩니다. 이 정도로 글씨 못 쓰는데 여러분 칭찬해 주세요. 이 정도로 글씨 못 저보다 글씨 못 쓰는 사람 없을 거예요. 진짜 저 글씨 저 가끔 제가 쓴 거 못 알아보거든요. 이 정도로 글씨 못 쓰는데 여러분들한테 공개한다? 아주 큰 용기 낸 거예요. 어? PDS 다이어리 꼭 여러분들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알찬 내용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